우리 아이 교육 앞으로 어떻게 달라지는 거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교육의 판을 완전히 뒤바꿀 이천이십이 년 개정교육과정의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아주 쉽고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모든 변화는요, 바로 이 한 문장에서 시작됩니다. 집어넣는 교육에서 꺼내는 교육으로. 와, 정말 강력한 말이죠. 생각해보면 우리는 오랫동안 지식을 머릿속에 그냥 막 집어넣는 데만 급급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어서 학생 안에 있는 걸 어떻게 하면 잘 꺼낼 수 있을까? 이게 핵심이 됐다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확 와닿으실 거예요. 자, 왼쪽부터 볼까요? 단순 암기, 수동적 학습, 정답 찾기. 어떠세요? 정말 익숙하죠? 네, 바로 우리가 학교 다닐 때 했던 바로 그 방식이에요. 하지만 이게 무게중심이 오른쪽 새로운 방식으로 완전히 넘어간다고 하는 겁니다. 단순히 외우는 게 아니라 여러 지식을 섞어서 생각하고 직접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정답만 딱 쓰는 게 아니라 나는 이렇게 풀었어요 하고 나만의 과정을 설명하는 능력이 훨씬 중요해진 거예요. 아니, 그러면 이 꺼내는 교육이라는 게 말은 좋은데 실제 교실에선 대체 어떻게 한다는 걸까요? 네, 바로 이 세 가지 핵심 활동이 그 기반이 됩니다. 바로 탐구, 토론, 그리고 창작입니다. 이 세 가지가 이제 새로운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은 거의 모든 과목에서 이런 오 단계 과정을 거치게 될 겁니다. 한번 보세요. 먼저 주제에 대해 스스로 자료를 조사하고요. 그걸 바탕으로 자기 생각을 정리해서 개요를 짜요. 그 다음엔 그렇죠. 직접 글을 쓰고 무언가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피드백을 받아서 수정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자기 결과물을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고 토론까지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지식을 받아먹는 소비자가 아니라 이제는 지식을 직접 만들고 나누는 뭐랄까 창조자가 되는 훈련을 하는 셈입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이런 새로운 방식이 국어, 수학, 사회, 과학 같은 우리 주요 과목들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교실 풍경이 정말 많이 달라져요. 먼저 국어 시간부터 볼게요. 한마디로 이제 학생들은 그냥 독자가 아니라 작가가 되어야 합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정말 어린 나이부터 글쓰기 숙제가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그리고 그냥 쓰고 끝 이게 아니라 친구의 글을 읽고 서로 피드백을 해주는 고쳐쓰기 활동이 아주 일반적인 수업 방식이 되죠.
그러니까 내 글만 잘 쓰는 능력이 아니라 남의 글을 비판적으로 읽고 또 좋은 의견을 내주는 능력까지 함께 기르는 거죠. 자, 이번엔 수학인데요. 와, 수학의 변화는 정말 놀랍습니다. 보통 우리 수학하면 정답만 맞으면 장땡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젠 아니에요. 왜 그렇게 풀었어? 이 질문에 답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해졌습니다. 문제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설명해봐라. 내 방법을 소개해봐라. 이런 요구가 정말 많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최종 답 하나 맞히는 것보다 그 답까지 가는 과정을 논리적으로 말하고 글로 쓸 수 있는지를 보겠다는 겁니다. 엄청난 변화죠. 사회 시간은요, 이제 교실이 아니라 거의 현실 세계로 무대를 옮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령화 문제처럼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사회 이슈를 가져와서 분석하고 토론하는 건 이제 기본이고요. 심지어 모의 재판을 열기도 하고 학생들이 직접 뉴스 기자가 돼서 보도 영상을 만들거나 정책을 제안하기도 합니다. 단순히 고령화가 문제다 외우는 게 아니라 진짜 사회 문제에 깊숙이 들어가서 같이 해결책을 고민해 보는 거죠. 공감 능력, 협업 능력, 이게 핵심입니다. 과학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인공이 바뀌었어요. 선생님이 아니라 바로 학생입니다. 예전처럼 선생님이 앞에서 보여주는 실험을 그냥 구경만 하는 게 아니고요. 이제는 학생들이 직접 이건 왜 이럴까? 가설을 세우고 어떻게 증명하지? 실험을 설계하는 말 그대로 학생이 연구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협업, 그러니까 팀워크가 엄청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됐고요. 실험 끝나면 보고서 쓰고 발표하고 심지어 영상으로 만들어서 공유하기까지 진짜 과학자들처럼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죠. 자, 이렇게 수업이 다 바뀌는데 그럼 제일 궁금한 거 바로 성적은 어떻게 매길까요? 당연히 평가 방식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객관식 시험 위주의 시대는 이제 끝났다고 봐도 무방해요. 정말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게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이천칠 년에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던 서술형 평가가요. 이천십오 년에 칠십 퍼센트로 껑충 뛰더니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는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워졌습니다. 숫자가 보여주죠. 이제는 객관식 문제 잘 푸는 것보다 글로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능력, 바로 이 쓰는 능력이 성적을 좌우하는 시대가 왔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제 평가는 시험 한 번만으로 모든 게 결정되는 방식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 가지 도구를 사용해서 학생을 다각도로 평가합니다. 예를 들면 프로젝트나 발표 같은 수행 과제가 있고요. 또 그동안 했던 과제물들을 차곡차곡 모아서 내 성장 과정을 보는 포트폴리오도 있죠. 심지어 직접 대화를 나눠보면서 얼마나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면접이나 구술 시험도 있고요. 그러니까 한 번의 시험 결과가 아니라 학생이 배우고 성장하는 그 과정 전체를 들여다보겠다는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이 좀 많았죠. 어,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새로운 교육에서 성공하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두 가지 규칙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적극성. 토론이든 프로젝트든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얼마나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참여하는지가 이제 성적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둘째, 자기 표현. 단순히 책에 있는 내용을 요약 정리하는 수준으로는 부족해요. 그걸 자기만의 생각과 언어로 소화해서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만의 목소리, 나만의 관점. 이게 있어야 높은 평가를 받는 거죠. 바로 이 두 가지 적극성과 자기 표현이 미래 교육의 성공 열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쭉 살펴본 것처럼 교육의 패러다임이 바뀌었습니다. 지식을 머리에 집어넣는 시대에서 자기 안에 있는 것을 꺼내는, 즉 출력하는 시대로 완전히 넘어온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과연 우리 아이는, 그리고 나 자신은 스스로 무언가를 꺼내어 놓을, 출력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야말로 이 새로운 교육 시대를 준비하는 진짜 첫걸음이 아닐까요?